<laughs>
아유, 이렇게 할아버지하고 사는 것 같아, 엄마. 그지?
나 그럼 안 찍어?
알았어. 오빠하고 사는 것 같아.
아빠랑 엄마가 내 나이 때 유명했던 세계적인 스타가 누가 있어?
응. 세계적인 인기 끌었던 사람? 마이클 잭슨?
엄마 20대 때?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 그때 엄청 많이 나왔는데?
그러면 지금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타가 누구야?
유명한 가수?
가수.
BTS.
어. 또 여가수가 한 명 있어. 미국.
저기, 마돈나.
아, 마돈나는 한참 전이지.
영화 배우인가?
가수지.
엄마랑 아빠가 잘 모를 거야. 이번에 신곡을 냈는데 정말 수위가 높아.
어, 어.
가사가. 정말 보면서도 좀 민망할 정도인데 엄마랑 아빠 앞에서 이거 보여주기 좀 너무 민망해.
응, 괜찮아.
아이, 뭐 어때요?
진짜 야해.
이게 노래 가사야?
어, 가사야. 한번 가사를 진짜 <laughs> 민망한데.
읽어봐. 뭔 민망이야.
뭘 민망.
다 그런 거지.
창녀들이 이 집에 있네. 창녀들이 이 집에 있네. 난 검증된 도라이야. 일주일 내내 가 젖어 있어서 안에서 없을걸.
어.
존나. 예. 너무 젖어서 좀 닦게.
이게 노래야?
대걸레랑 양동이 좀 가져와봐. 자기야, 니 거 더 크게 더 단단하게 내 네 얼굴에 갖다 대고 신용카드처럼 코로 긁어봐. 네가 날 정복하기 전에 내가 먼저 홍콩 갈 거야.
어때?
뭘 어때라 아무렇지도 않고.
이 사람이 이름이 뭐야?
카디비.
가집이?
유명해? 남자야, 여자야?
여잔데 엄청 유명해.
어휴, 나한테 오는 거 같네. 어, 얘네들이야? 어?
얘야.
아우, 아, 저팅이. 아!
어휴,
어머, 어머.
어휴, 진짜지?
진짜야? 진짜야?
응. 아유,
야, 안 무나?
독 없는 병만 갖다 놨겠지.
Make it stream out in public, make a scene. I don't cook, I don't clean, but let me tell you, I got this ring.
아,
장단지 좀 봐.
조퉁이는?
저팅이나 장단지나 뭐 만만치 않다.
야, 아, 방등이.
아유,
구렁이 아니야, 구렁이. 오,
내가 다 이렇게 되네. 아이고, 왜 이렇게 커? 아, 어? 얘는 이쁜 애네.
얘는 그러네.
어.
아, 표범 대단하다.
아유, 아따 저팅이 봐라. 쭉쭉 빵빵이네. 용혁이 아빠 좋겠네. 아,
I need a drink, I need a smoke, not a snake, I need a king cobra.
아, 아, 저팅이 저지 아니구나. 난 저 꼭지가 나온 줄 알았네.
Got a beard, well, I'm tryna wet it.
나 젖이 나온 줄 알았네. 아유,
<laughs> 참, 참,
아,
I want you to touch that, touch that.
아, 저도 아닌가 본데?
Swing in the back of my
맞아, 그럼.
맞아?
yeah, I run on that thing, the cuz behind me, the way that I
아유,
아유, 표범.
아유, 저
아,
이거 진짜 아니야. 갖다 댄 거지.
야, 대단하다, 대단해.
Get a bucket and a mop, that's some wet and gushy. I'm talking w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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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some wet and gushy. Macaroni in a pot, that's some wet and gushy, huh?
얘는 틀리네요. 얘는 이쁘다. 아, 저팅이가 뭐 무슨 누구 궁딩이만 하네. 아이고, 아유 깜찍하네. 이쁘네. 끝났나?
응.
아이, 더 봤으면 좋겠네. 아이고, 저팅이가 내 궁딩이만 하네. 볼라 볼라.
아우, 이거 이렇게.
어때? 멋있어?
멋있어.
아! <laughs> 그래서 오늘 본 소감 어떤 거 같아?
응.
이 카디비 뮤직비디오에 대해서.
남자들은 좋겠다. 볼 거 많아서. 젖 보지, 궁둥이 보지, 비틀어서 탁탁 튕겨주지. 볼만해.
우리 BTS 가수들은 이 정서적이고 그러니까 이런 퇴폐 막 이런 아주 안 들어가 있고.
그런 거 좋아, 외국 사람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 외국이라고 다 좋아하는 게 아니야.
나는 BTS가 좋겠어.
다음에 BTS 한번 찍어. 엄마 BTS 뮤직비디오 한 번도 안 봤지?
어.
BTS가 좋겠어. 걔네들이 아주 깨끗하고.
아니 왜 또 BTS를 좋아해?
나는 소녀시대 좋아했잖아.
BTS가 누구지?
방탄소년단. 미국에서 1등하고 있는 거야. 세계적인 스타가 된 거야.
걔네들이?
월드 스타가 된 거야. 우리나라를 알리는데도 1등 공신이지.
1등 공신.
With the speed of light, we cross the stratosphere. Oh yeah. We can go so far, so far away.